내년부터 부산에서도 유명 엘피지에이 선수들의 경기 모습을 직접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부산시와 아시아드 컨트리클럽이 세계 엘피지에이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내년부터 삼 년간 엘피지에이 경기를 엽니다. 오십여 개 나라에서 온 기자 칠십여 명이 부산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부산 방문을 통해 세계 기자단은 세계 평화를 염원하는 상징적 도시로 부산을 새겼습니다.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률을 보여주는 지표인 대중교통 승객 수송 분담률이 상승 전환했습니다. 올해도 부산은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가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내년부터 부산에서도 유명 엘피지에이 선수들의 생생한 경기 모습을 직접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부산시와 아시아드 컨트리클럽이 세계 엘피지에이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내년부터 삼 년간 엘피지에이 경기를 엽니다. 전 세계 여성 프로골퍼들이 총출동해 펼치는 열띤 경기는 백칠십 개국에 생중계됩니다.
박세리, 박인비 등 한국 여자 골프의 위상을 높인 선수들이 활약했던 무대. 세계 여자 프로골프 엘피지에이 대회가 부산에서 열립니다. 부산시와 엘피지에이는 내년부터 삼 년간 투어 대회를 아시아드 컨트리클럽에서 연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세계 백칠십 개국의 생방송으로 중계되는 대회는 이천이 년 아시안게임 이후 부산에서 열리는 최대 국제 스포츠 행사입니다. 경기장으로 선정된 아시아드 컨트리클럽은 미국 이외 골프장 가운데 처음으로 엘피지에이 공인 지정 골프장으로 거듭납니다. 조만간 세계적인 골프코스 설계사인 리스 존스 디자인 컴퍼니와 함께 개보수 공사를 끝낸 뒤 골프장의 명칭도 엘피지에이 인터내셔널 부산으로 바뀝니다.
차기 연도 시드권 배정대회인 qualifying 이벤트, 골프 아카데미, 골프 용품 판매 등 부대 사업도 벌여서 그 부산이 골프 산업의 중심지로 역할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엘피지에이 대회가 부산 경제에 미칠 영향은 상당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에서 개최된 프레지던츠컵의 지역 경제 파급 효과 오천오백억 원을 기준으로 보면 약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산시는 경제 효과를 높이기 위해 엘피지에이와 업무 협약을 통해 골프 선수 및 산업 육성에도 앞장섭니다. 이를 위해 정규 투어 시드권 결정대회 예선전은 물론 세계적 선수 육성을 위한 골프 아카데미를 도입하고 골프 지도자 양성 프로그램도 가동합니다. 골프 명예의 전당 설립은 물론 캐릭터 상품 개발 등 골프 관련 다양한 산업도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내년 부산대회에서는 총 상금 이백만 달러, 우리 돈 이십이억 원을 두고 경기가 열립니다. 세계 엘피지에이의 투어 유치와 함께 부산은 골프 도시로서의 인지도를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가 사는 부산은 세계에서 유일한 유엔군 묘지죠. 유엔 기념공원이 있는데요. 때문에 부산은 세계 평화를 얘기할 때 꼭 등장하는 상징적 도시이기도 합니다. 최근 세계 각국에서 온 기자단이 부산을 찾고 세계 평화를 향한 부산의 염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오십여 개 나라에서 온 기자 칠십여 명이 부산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부산 방문은 한반도 비핵화와 세계 평화를 위한 언론의 역할을 주제로 개막한 이천십팔 세계 기자대회 부대 행사로 이루어졌습니다. 부산 방문의 첫 일정으로 유엔 기념공원을 찾았습니다. 한국전쟁에 참전했다가 전사한 십일 개국 장병 이천삼백 명의 유해를 모시고 있는 유엔 묘지는 국내는 물론 세계 각국에서 참배객이 몰려드는 곳으로 세계 평화를 상징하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유엔 기념공원 내 추모관을 둘러본 세계 기자단들이 유엔군 전몰 장병들에게 헌화합니다. 참전용사의 나라 기자단이 제일 앞에 섰습니다.
I only wish we could have liberated the entire peninsula so that you did, did not have this cloud hanging over you to this day. But the, the sacrifices they made and the, and the lengths they went to to secure as much of this peninsula as possible was, was courageous.
세계 평화를 상징하는 또 하나의 국제적 명소인 유엔 평화기념관도 방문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기자들이 전쟁의 참상과 정전협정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또 세계 평화를 향한 부산의 염원도 확인했습니다.
Left this country before, uh, after the, the war, how South Korea became a, a, a potential, a, a good country, a, a big country.
세계 기자단은 영화의 전당과 지역 명소들을 둘러보며 영화와 관광의 도시 부산도 체험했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부산시는 세계 언론에 부산의 매력도 알리고 세계 평화를 향한 부산의 염원도 전달했습니다. 앞으로도 부산시는 세계 언론인들과의 다양한 교류의 장을 통해 외신과의 네트워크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부산 시민들은 과연 대중교통을 얼마나 많이 이용하고 있을까요? 시민이 대중교통과 자가용, 택시 등을 각각 얼마나 이용하는지 보여주는 수치가 바로 수송 분담률인데요. 하락 추세이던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이 상승 전환했습니다. 올해도 부산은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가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지난해 부산 시민은 하루 평균 육백육십이만 천 번의 통행수단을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중 버스, 도시철도 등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한 경우가 사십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승용차 삼십삼 점 팔 퍼센트, 택시 십일 점 육 퍼센트, 기타 십 점 구 퍼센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얼마나 많이 이용하는지를 보여주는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은 사십삼 점 칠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올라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 꾸준히 떨어지던 추세를 보이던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이 상승 전환을 이뤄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대중교통 가운데는 도시철도와 국철의 수송 분담률이 전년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각각 상승했습니다. 반면 시내버스의 수송 분담률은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부산시는 올해도 대중교통 이용 시민의 만족도를 꾸준히 높여 대중교통 중심 도시 부산을 만드는 데 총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시내버스 수송 분담률을 상승시키기 위해 중앙버스 전용 차로제 구간을 확대합니다. 또 대중교통 환승 편의 제공과 승용차 요일제 활성화 등 대중교통 중심 시책들을 확대 추진할 방침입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부산시가 제육 회 부산동물사랑 문화축제를 오는 십칠 일, 십팔 일 양일간 영화의 전당에서 엽니다. 이번 행사에는 강형욱 훈련사와 함께하는 행동치료 강연이 예정돼 있습니다. 또 무료 건강검진 상담 및 미용은 물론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스포츠 체험, 반려동물 장기자랑 현장 이벤트 등 풍성한 행사가 준비돼 있습니다. 혼자 사는 부모님의 안부를 확인해주는 안부 안심콜 서비스가 이달부터 시행됩니다. 이 서비스는 부산 외 지역에 사는 자녀 등이 홀로 부산에 사는 부모와 연락이 끊어졌을 때 일오팔팔 오구구팔 번으로 연락하면 노인 돌봄 인력 육백삼십팔 명 등 지역 활동가와 연계해 안부를 확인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에너지 절약 전문가가 직접 세대를 방문해 에너지 소비 패턴을 진단하는 맞춤형 컨설팅인 부산 에너지 홈닥터 사업을 사월부터 추진합니다. 부산시는 오는 삼월 이십삼일까지 에너지 홈닥터 마흔 명을 공개 모집합니다. 이후 전문 양성교육을 거쳐 사월부터 각 구별 에너지 진단 희망 세대에 대해 컨설팅 전문가로 본격 활동하게 됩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